반갑습니다. 한 주간 열왕기하 묵상으로 매일을 열어갑시다. 엘리사의 사역들이 주로 사 장부터 팔 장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엘리사의 선지자 사역이 나타나지만 사 장부터 팔 장까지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 사건들을 대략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 장 일 절부터는 선지자의 제자가 죽은 후 그 과부 가정에 기름을 공급, 사 장 팔 절부터는 수넴 여인에게 주셨던 아들이 죽었는데 이를 살림. 다음 두 사건은 오늘 본문 내용이죠. 사 장 삼십팔 절부터는 국에 든 독을 제거하고 사 장 사십이 절부터는 적은 음식으로 많은 무리를 먹임, 오 장 일 절부터는 아람의 나아만 장군 나병 치유, 육 장 일 절부터는 물에 빠진 도끼를 떠오르게 함, 육 장 팔 절부터는 아람 군대 유인 작전, 육 장 이십사 절부터는 칠 장까지 포위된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성을 구원함, 팔 장 일 절부터는 수넴 여인의 토지와 그 소산을 되찾게 됨, 팔 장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엘리사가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될 것을 예고하였는데 그대로 됨. 선지자 엘리사의 사역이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엘리야, 엘리사 같은 위대한 선지자를 북이스라엘, 그것도 타락한 그 나라에 보내십니까? 엘리야, 엘리사가 위대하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그 선지자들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우상숭배가 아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엘리사가 길갈에 이릅니다. 그 길갈에 흉년이 들었던 것이죠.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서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릅니다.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독이 눈에 보이거나 맛으로 분별하기는 거의 어려운 것이죠. 그만큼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얼마나 쓰길래 죽음의 독이 있다고 외치겠습니까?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무슨 가루 같은 것을 가지고 술수를 부리거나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먹지 못할 것을 먹게 만든 것이죠.
한편 이 사건은 이 장의 물 근원을 고친 사건도 기억나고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마라의 쓴물을 고친 사건도 기억납니다. 오늘 본문 사십이 절 이후에는 또 다른 기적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처음 만든 것은 햇곡식으로 만든, 즉 첫 소산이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리고 길갈과 바알 살리사는 약 십 킬로미터 거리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길갈에 흉년이 들었으면 바알 살리사에도 흉년이 들었던지 어려웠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팔 장을 보면 첫 소산은 하나님의 것이라 했습니다. 첫 소산을 제사장께 드려야 하는데 북이스라엘에는 성전도 제사장도 없었기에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가져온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엘리사는 그것을 무리에게 주어 먹도록 합니다. 그런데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습니까? 누가 봐도 보리떡 이십 개로는 백 명이 나눠 먹기에는 턱없이 부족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또 지시합니다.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왜냐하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기 때문이다. 엘리사는 자기 능력, 자기 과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엘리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엘리사 같은 선지자도 자기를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도 말씀에 순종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신이 순종해야 합니다. 단순 전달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순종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아무리 유능해 보이는 선지자나 사역자라도 말씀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었던 것이죠. 열왕기하 이 장에서 나쁜 물을 고치신 것이 무엇입니까? 소금입니까? 소금이 사용되었지만 모두 나쁜 물마다 소금을 뿌리면 쓴물이 단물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고친 것입니까? 엘리사가 믿고 순종한 것이지 엘리사가 물을 고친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쁜 물을 고친 것입니다. 곧 여호와 하나님이 능력이요 치료자입니다. 신약의 누가복음 오 장에 그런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갈릴리 어부였던 베드로 일행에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시몬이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지해서 말이죠. 그렇게 하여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심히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요 구원자요 능력이십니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